안녕하세요. 참샘입니다. 자, 오늘도 리딩 튜터 주니어 레벨 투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은 무슨 이야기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Getting something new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어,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getting이니까 동명사 주어입니다. 자, 동명사 주어는요, 원래 어, 단수 취급하죠. 근데 여기서는 뭐 can으로 시작했으니까 상관은 없네요. 자, 그리고 something이라고 나왔어요. something이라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해 줍니다. 자, sometimes는 뭐죠? 빈도부사죠. 빈도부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치 중요해요. 조비 뒤 일동안. 자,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은요. Can have, can have가 동사겠죠. 가질 수 있다. 무엇을요? Unexpected effect. 자, expected 하면 기대가 되는 거고 un이 들어가면서 기대하지 않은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suddenly, 갑자기요. 당신은, 여러분은요, feel unhappy 하게 느껴집니다. 자, feel은 무슨 동사냐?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하죠. 이형식 동사입니다. 이형식이라서 이 뒤에는 우리가 지금 형용사 자리고요. 감각동사 뒤에는 명사가 올 때는 like가 따라옵니다. 여기서는 unhappy 하고 나왔으니까 그대로 나왔죠. feel 다음에 unhappy. 만약에 feel, 저기 feel like 하면은 틀리게 되는 거예요. With your old stuff. 원래 있었던 물건들에 갑자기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동사가 또 있겠네요. Want to buy. 사고 싶어. 더 많은 새로운 것들을 사고 싶어요. 자, 새로운 물건이 생겼어요. 나 새 옷이 생겼어. 봤더니 기존에 있는 옷하고 액세서리 같은 게 안 어울려요. 어, 새 거 사야겠다. 어, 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자, this is called, 이것은 바로 불립니다. 뭐라고요? Zero effect라고 불립니다. It was named, 자, name A after B라고 합니다, 원래. 그러면 A를 B의 이름을 따서 짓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A가 앞으로 나가면서 수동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가 A인 거고 수동태죠, 지금. 그리고 이게 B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French philosopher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라는 게 되겠죠. philosopher는 철학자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사람을 꾸며주고 있고요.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선행사는 a French philosopher가 되겠습니다. 주격이니까 자, a죠. 얘하고 얘하고 수일치 시켰다. 어, 여기까지.
자, was poor. 굉장히 가난했대요. For most of his life. 그의 삶의 대부분. 그러니까 평생 거의 살면서 거의 가난했었던 한 프랑스의 철학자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더라. 자, 에이비씨는요, 순서를 찾는 거예요. When he brought it home. 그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왔을 때, 뭔가가 안 맞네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 철학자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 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it이 튀어나왔어. 뭐가 안 맞아요. 뒤에 볼게요. One day, 어느 날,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는요, 주어졌어요. A beautiful red robe가. 조금, 자, 보자. 이거는 뭐냐면요. 사실 이게 지금, 어, 사형식 문형이거든요. 원래는. 원래는 그렇게 따지자면 뭐냐면, 누군가가, 주어가 누군가가 나올지 몰라도 누군가가 어, gave 줬어요. 누구에게? Him 그에게. 그리고 a beautiful robe를 줬습니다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간목, 직목, 누구에게 무엇을 주단데 이거를 수동태로 하면서 he가 앞으로 와서 나온 게 이건 거예요. 이제 무엇을 그래서 was given이 받았다가 되는 거지 주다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때 이 직목이 앞으로 나와요. 수동태로 된다. 그럼 robe가 주어가 되면요. 이제 was given은 똑같이 들어갈 것이고 him이 내려올 때 이때는 to him이라고 전치사가 꼭 필요합니다. 수동태에서 다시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날 이걸 했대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그것을 여기 보면 a beautiful red robe라는 거를 이게 이게 되겠죠. 그것을 집으로 가져왔을 때 가져왔을 때 그것은요. 자, 여기 보면 뭐가 있냐? Made 그것은 만들었어요. 그의 다른 것들을 look ugly하게. 여기서 나온 게 사역동사고요. 사역동사는 세 가지 있죠. Make, have, let이 있습니다. 자, 이 사역동사들은 오형식 동사고 뒤에 나오는 보어 자리가 얘는 원형이 옵니다. 원형. 그래서 look이 나와야지 여기다가 to look 하면 틀리게 되겠죠. Ugly하게 보입니다. Ugly도 똑같이 감각동사예요. 저기 look이 감각동사예요. 뒤에 나오는 look 뒤에는 형용사 바로 나왔죠. Ugly. 자, in comparison 하면 이거는 비교해서. 비교해서 보니까 어, 새거 생겨서 보니까 기존에 있는 다른 것들이 굉장히 어, 이거 굉장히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오래된 것 같고 추레해 보인다 뭐 이렇게 하죠. 자, 그래서 처음에 B가 먼저 나왔고 A가 들어갔고 마지막에 그래서 하고 연결 잘 되네요. 그는 시작했는데 replacing 하기 시작했대요.
자, 그러면 start라는 아이는요, 뒤에 뭐가 나오든 상관없거든요. 목적어로 ing가 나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나와도 뜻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replace라는 거는요, A를 B와 바꾸, 교, 어, 나, 어, 교체하다. A를 B로 교체하다거든요. 그러니까 이 A가 뭐냐면 그가 갖고 있던 모든 가구와 옷들을요, new items, 새로운 것들로 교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라는 얘기예요. This is how. 이것은 어떻게 the Diderot, Diderot effect라는 것이 무엇 하는지 하는 그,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이다 라는 얘기가 될 텐데, 한번 찾아봅시다. Reveals, 드러내는 거예요. The true season for giving gifts. 자, 선물을 주는 아주 진정한 시전의 어, 그 이유를 true reason이겠네요. 그 이유를 드러냅니다. 뭐 상관없는 얘기예요. 전혀 아니고. Helps you organize. 당신이 organize 굉장히 정리하는 거예요. 모든 소지품들을 정리하게 도와줘요. 그것도 아니고. Prevent, prevent A from B 하면은 A가 B 하는 걸 못하게 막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돈을 굉장히 wasting 하는 것을 못하게 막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되겠고 makes makes your current style, 자, 여러분의 current 현재 스타일을 much trendier, 훨씬 더 이제 어, 세련되게 보이게 좀, 좀 이렇게 그 패션에 맞게끔 한참 유행하는 그 유행에 맞게끔 어, 만든다. 뭐 이런 얘기고 마지막은 lead A to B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어, 의도치 않았던 구매, a series of는 일련의라는 뜻인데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몇 가지가 계속 일어나 반복돼서 일어나는 걸 a series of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 plan이라는 게 이제 계획하다잖아요. Planned 계획된, unplanned 계획되지 않은, purchase 하면은 이거는 구매니까 계획하지 않았던 구매가 일 년에 계획하지 않았던 구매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고 여러분은 그렇게 이끌어 간다. 어, 어, Diderot effect라는 게 어떻게 그렇게 이끌어 가는지에 대한 그 얘기다라는 게 맥락이 이어지는 건 오 번이 되겠네요. 자, one new thing. 아까 저 주어가 되겠어요. 새로운 것이요. 이것도 보니까 오형식이네요. 어, cause는 이제 일으키다, 야기하다, 여러분이 to buy 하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이 뭔가가 생기면, 자, 내가 나한테 뭔가 새로운 게 생겼어. 그러면 이거랑 잘 어울리는 뭐 신발이라던가 핸드백이라던가 뭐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사게 만드는 거. 이런 얘기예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런 연결어 같은 것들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시험에도 잘 나오니까. 결과적으로 end up with 하면은 무엇, 결국 뭐뭐 하게 되다거든요.
결국 뭐 하게 되다. 그래서 여러분은 결국은 어떤 아이템으로 끝나게 되는데 어떤 아이템이냐면은 필요도 없는데 사게 되는 거예요. You don't need items. 나, 나한테 필요 없는 거를 결국 사게 되는 결과가 이루어진다. 자, 그래서 to prevent the digital effect를 막기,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여기는 지금 뭘로 시작하냐면 try로 시작하니까 명령문이에요. 해라가 되겠죠. 근데 try 뒤에 이렇게 to가 나오는 경우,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와 ing 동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뜻이 다르다고 그랬어요. to부정사 나오면 노력하다, 애쓰다고요. 자, ing가 나오면 시험 삼아 해봐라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purchase things. 자, 어떤 물건들을 사려고 노력해 봐라 라고 했는데 관계대명사고요. 어, 현재 너의 스타일과 스타일에 딱 들어맞는 것. 첫 번째 동사가 될 것이고 관계대명사예요, 얘는. 근데 첫 번째 동사고 match. 두 번째 동사인데 무엇과 매치하냐면 자, 관계대명사 뭐뭐 한 것, 네가 이미 갖고 있는 그것, 그것과 매치하는 뭔가를 사도록 노력을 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